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현지 시간 27일 현대차와 기아차의 세타2 GDI 엔진에 대한 리콜 적정성 조사 결과 과징금 8,100만 달러, 우리 돈 899억 원을 부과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엔진에서 심한 소음이 나고 엔진벽에 구멍이 생기면서 시동이 꺼지고 화재가 발생하는 결함이 발생하고 있다며 현대차 공익제보자가 내부 고발하면서 이뤄졌습니다.
만약에 제가 거기에서 이런 결정을 안 했으면은 저는 평생 제 가슴 속에 응어리라 그럴까 후회하면서 엄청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엔지니어로 지금까지 살아왔죠. 자동차 업계만 계속 합쳐서 한 30년 가까이 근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자부심도 있었고 품질 전략팀이라고 있습니다. 자동차 제작 결함이 발생했을 때 리콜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런 것들을 최종 회사 전체 입장을 정리해서 최고 경영층에 보고하는 그 문제를 담당하면서 회사에서 처리하는 방식이 자동차 관리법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법대로 처리하지 않고 품질 책임자들이 임의로 변칙적으로 편법으로 처리하는 걸 제가 수차례 목격을 했죠. 변칙적으로 국내에는 아예 리콜하지 않고 미국도 축소해서 리콜 신고하는 걸 보고, 그때가 2015년 8월 24일이었습니다. 제가 날짜도 기억합니다만 현대자동차 내부의 감사실에 제보를 했습니다. 감사실에 제가 근거 자료를 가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. 이걸 그냥 방치하면은 회사에 엄청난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. 회사의 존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제대로 좀 밝혀주십사. 그리고 이 일을 이 지경까지 끌고 온 책임자들을 좀 처벌해서 일벌받게 해서 회사의 위기를 좀 지금이라도 좀 바로잡을 수 있도록 좀 해주십사 하고 제가 간곡하게 말씀을 드렸죠.
이 문제는 프로세스에 의해서 감사팀에서 해결할 문제니까 당신은 주어진 회사 일이나 열심히 해라. 그렇게 제가 답장을 받았습니다. 당신은 이 문제에 대해서 손을 떼라. 그냥 이제 당신은 관계없다. 회사 내에서 처리하겠다. 뭐 한 1년 정도 기다렸는데 아무런 진척이 없었습니다. 결국에는 이거는 뭐 밖에 제 외부에 알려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. 회사 내의 자정 능력이 상실했다. 저 혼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. 정말 암담합니다. 그래서 제가 거의 새벽 2시 정도 되면은 잠이 깼습니다. 거의 한 1년 동안. 그러면서 제가 언뜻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 고속도로 달리다가 엔진이 깨져가지고 불이 나가지고 다칠 수도 있고 심하면은 그야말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제가 알고 있고 제가 그 담당자인데 고객이 그런 상황에 있는 거를 최소한 알리는 줘야 되지 않느냐. 만약에 제가 거기에서 이런 결정을 안 했으면은 저는 평생 제 가슴 속에 응어리라 그럴까 후회하면서 내가 엔지니어로서 정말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나, 그런 자괴감이 엄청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와이프도 <laughs> 뭐 당연히 말렸죠. 좀 뭐 퇴직하고 나서 하면 되지 않느냐, 뭐 내년에 하면 되지 않느냐, 뭐 장시간에 뭐 지금은 아니다. 가족들은 그야말로 마른 하늘에 그냥 벼락이죠. 내 아니면은 이 문제는 영원히 덮일 것인데 그 이후에 내가 한평생 앞으로 남은 인생 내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상당히 나도 그거 자체도 나는 너무 힘들다. 이 문제를 떳떳하게 나는 그 정석대로 풀어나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설득을 한 거죠. 국토위에 메일 보내고 찾아가고 국회의 회관에 제가 직접 찾아가서 보좌관 만나서 설명하고 자료 주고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국토교통위에서 한 번도 불러가지고 물어보지도 않았고 다룬 적이 없습니다. 내일 인터뷰하겠다라고 그렇게 전화로 약속한 사람이 그 다음날 아침에 위에 보게 보니까 뭐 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못하겠습니다라고 또 그렇게 캔슬된 경우가 여러 차례 있었고, 사실은 그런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대한민국의 재벌 기업이 정말 막강하구나. 제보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지난 후에 뭐 자택 압수수색도 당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렇게 진행되어 가지고 그날이 해필 또 제 양력으로 제 생일이었습니다. 2월 20날. 뭐 그날 가족들도 같이 있는 상황에서 수사관들 네 분이 쳐들어와 가지고 뭐 그야말로 나쁜 짓이나 한 것처럼 그렇게 뭐 집을 뒤지니까 상당히 황당스러웠죠. 회사 자료를 개인 메일로 해가지고 밖으로 빼돌렸다. 그걸 가지고 고소를 해버렸으니까 그야말로 무고예요, 무고. 뭐 결론적으로 혐의 없음으로 뭐 결론은 났습니다만은 지금까지 회사에서 대외적으로 리콜 은폐에 대해서 인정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지금 그 리콜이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제보하고 나서 리콜이 9건 되었습니다. 9대가 아니고 9건입니다. 대수로는 거의 한 40만 대 정도 리콜이 됐습니다. 40만 대가 국내만 40만 대 리콜이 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한 200만 대, 제 제보로 인해서 한 200만 대 정도가 리콜이 됐는데 아직까지 리콜 은폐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. 제 스스로 다짐하는 게 어차피 시작된 공익제보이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해서 미래의 공익제보자들에게 좀 뭔가 희망을 줄 수 있는 뭐 그런 제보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제 스스로를 다짐하고 있죠.